안녕하세요, 별별다육입니다. 지난주에 토이들 주문해 가지고요, 포트에 있는 아이들 얼굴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 해줬습니다. 지금 테디베어인데요. 이 아이 두 포트를 여기다가 지금 합식을 해줬습니다. 분갈이를 하는데 흙을 털어보니까요, 뿌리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. 일단은 좀 건강해 보이지 않는 뿌리를 갖고 얘가 저희 집에 왔는데요. 네, 분갈이를 일단은 해줬습니다. 조금 지켜봐야 되는 그런 아이들이네요. 이 화분 너무 예쁘죠? 요즘에 쿠팡이랑 엑스플랜트에 들어가서 가격이 저렴하면서 예쁜 화분들을 요즘 조금 구매를 했는데요. 테디베어 두 포트를 요 화분에다 심어줬습니다. 요 화분도 예쁘죠? 약간 타원형의 굽다리가 있는 화분인데요. 밤색 계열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화분인데요. 생각보다 굉장히 예뻐요. 그렇게 비싸게 주진 않았는데요. 이 아이들은 어, 월토이 두 포트를 여기다 합식을 해줬는데요. 한 포트에 세 개씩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합식을 두 포트를 해줬는데 로제트는 지금 여섯 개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풍성하게 보이게 한 군데다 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여기 화분 월토이 잘 어울리죠? 민토이는 키가 이렇게 커갖고요. 조금 높이가 있는 화분을 고르다 보니까 지금 저희 집에 있는 화분 중에 요 아이가 제일 높아요. 그래서 민토이를 여기에다 심어줬습니다. 어떤가요? 어울리나요? 요 아이 흑토이, 요 아이 두 포트를 합식을 해줬는데요. 여기 약간 사각 화분인데요. 꽃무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생긴 화분, 여기에다가 흑토이를 심어줬습니다. 색감도 굉장히 진하게 라인을 그리고 있네요. 저희 집에 와서 조금 더 진해진 느낌? 제 느낌만 그렇겠죠? 제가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려고 급하게 찍었습니다. 전에 테디베어 아이 소개해줄 때 나왔던 아이, 기존에 키우던 아이고요. 합식한 아이 여기 있고요. 그리고 백토이 주문했던 아이, 이 아이도 여기 데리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족토이, 이 아이도 데리고 나왔습니다. 얼마 전에 보여줬던 아이들인데요. 모두 다 오늘은 예쁜 화분에다 옮겨서 아이들을 이렇게 영상에 올려봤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